지금 조명에서는 이 작업이 필수입니다. 저는 이 10mm 마그네틱이 앞으로 주거 마그네틱의 스탠다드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유는, 안녕하세요, 저 세아컴퍼니 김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이거 들고 있는 게 마그네틱 틀이에요. 마그네틱 틀이고, 지금 마그네틱이랑 뭐 라인 조명이 복잡한 작업이라고 좀 생각들을 하시고 계신데 사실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근데 거기서 저희가 비용을 줄이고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저 꿀팁 그런 거 좀 설명드리려고 영상 찍게 됐는데, 요거 영상으로 같이 한번 보고 갈게요. 저희가 지금 라인 조명 틀 그리고 마그네틱 틀을 지금 만들었어요. 요 중간에 보시면 요 중간 생긴 거 있죠. 이 자재가 라왕 다루끼라는 겁니다. 라왕 다루끼. 원래 기존에 안쪽에 이제 MD를 하나 대 가지고 이렇게 디귿자로 틀을 만드는데, 얘의 단점은 이렇게 벌려버리면 이게 깨져요. 벌어지고 깨지는데, 저희가 안쪽으로 이제 도배를 감을 건데 도배도 당기는 힘이 상당합니다. 이러 하면서 이제 얘가 디귿자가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이게 벌어지면서 하자가 나오고 도배가 터져지고, 만약에 저희가 설치를 이렇게 해놨는데 하자가 나면 되게 좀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이제 시공을 하지 않고 안쪽에 이거 보시면 중간에 심이 큼직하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심에 그 목공 본드랑 그 타카핀을 박아서 해놓는 거예요. 이 제가 힘을 상당히 주고 있거든요. 안 벌어져요. 그래서 이 틀을 만드실 때는 중간에 라왕 다루끼를 써보시면 하자도 걱정 없고 튼튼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왕 다루끼 요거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천장을 보시면 기존에 있던 천장에 저희가 매입 설치한 조명들이 들어갈 자리 부분을 석고를 걷으시는 부분을 싹 걷었어요. 기존에 천장까지 이제 손을 대면 시공비랑 비용이랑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저희는 기존에 요 뼈대를 살리고 좀 리폼하는 식으로 저희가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걷고 지금 기존에 보시면 보강해 놓은 자리를 이용해서 추가로 같이 보강하면서 라인 조명이랑 마그네틱을 지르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제 비용 절감이 돼서 이런 방법을 좀 추천드려요. 자, 이거 보시면 목 작업을 웃기라고 합니다. 양쪽에 이렇게 고정을 해놨어요. 제가 이런 매달려도 될 만큼 양쪽으로 고정을 해놨고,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양쪽으로 쭉 다 딸 겁니다. 그리고 우리 저 매입 조명 하실 때는 무조건 이제 천장 처지는 부분에 좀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 보강할 수 있는 부분을 보강해서 저희가 이거를 이제 잘라 나갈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우리 천장에 그 보강을 하고 그 조명이 들어갈 틈을 제가 다 여기 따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면 되냐면 천장을 덮으면서 저희가 라인 틀을 심을 겁니다. 천장을 이제 작업해 나가면서 이렇게 심을 거기 때문에 이 작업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마그네틱 틀입니다. 저희가 기존에 있던 천장을 살려가면서 틀을 설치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도배 마감을 하지 않습니까? 저 한국 주거 이제 마감 방식은 거의 한 90%가 다 도배예요. 도배인데 도배 특성상 얘가 수분기가 있는데 도배가 땡기는 장력이 생깁니다. 그 장력이 이래 생기면 이 틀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면서 하자들이 좀 많이 발생했는데, 작업을 이렇게 하시면 하자도 없고 일도 빠르고 그리고 마감력도 좋고 해서 라왕 다루기 이렇게 이용하셔가지고 쭉 일자로 해보시면 아마 좀 좋은 그 현장 퀄리티가 나오실 거예요. 네. 자, 오늘 저 도배 끝나고 저희가 현장에 조명을 설치하러 이제 저희가 방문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요 천장에 보시면 일자로 길게 길게 이게 지금 마그네틱 틀이거든요. 이 작업은 저희가 끝내놨습니다. 전선을 이렇게 빼놓고 와우 커넥터 이렇게 다 달아놨고, 그리고 저희가 여기 보시면 가구 안에 이제 안전기 자리를 마련했죠. 마련해 가지고 이쪽에서 안전기를 넣어 가지고 얘네들이 켜질 수 있게. 도배는 어떻게 하냐? 도배 이거 보시면 코너를 이렇게 딱 말아 넣어 놨죠. 직부형 마그네틱을 이렇게 심으면 마감이 깔끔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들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도 뭐 여러 방법을 해봤는데 이거만큼 깔끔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요 작업 방법을 고수합니다. 길이가 제가 레이저 줄자로 재봤을 때 대략 한 6600 정도 나와요. 레일이 보통 이제 3m, 2m, 1m로 나옵니다. 그럼 제가 3m 2개 쓰고 짜투리를 하나 넣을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마지막 그 짜투리만 거기에 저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하시면 돼요. 3m 길게 빵빵 하고 그리고 짜투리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마그네틱 그 공사가 뭐 되게 어렵다라고 일을 하시는데 지금 조명에서는 이 작업이 필수입니다. 필수로 하셔야 되는 작업이라서 한번 좀 디테일적으로 챙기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자, 전선은 저희가 뽑아놨습니다. DC 제품에 이제 제일 주의할 점 플러스 마이너스, 구독자분들 잘 아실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저희는 보통 황색을 플러스를 쓰고요, 청색을 마이너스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빌트인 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와우 커넥터나 이런 전선 뭉치들이 천장에 이렇게 찡기면은 조명틀이 안 들어가지겠죠. 보이나요? 그래서 이런 뭉치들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 홈이 있어야 됩니다. 요 보이시나요? 요거는 목작업 때 무조건 챙겨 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해놔가지고 뭐 마감이 안 되니, 아이고 내 다음부터 마그네틱 안 할란다 하지 마시고, 이 구멍을 하나 뚫어 주시면 요쪽 안으로 이렇게 살살 밀어 넣어 주시면 돼. 이렇게 하나씩 밀어 넣어 주시면 된다. 그죠? 그러면 요 전선이 하나 들어가고 요게 스타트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탁 꽂히는 거예요. 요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우리가 마그네틱 틀을 딱 마감을 할 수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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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끝에 마감이 깔끔하겠죠. 자, 스타트 이제 연결하는 작업은 끝났고 설치하는 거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요 피스 들어갈 구멍 좀 사전에 먼저 좀 잘 박혀라고 길을 좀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안쪽에 그 자석이 붙는 철판이 있어서 그 철판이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살짝 뚫어 놓는 겁니다. 이 마그네틱 틀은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전기선이 심겨져 있는 하나의 프로파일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런 데 보면 동심 이거 보이세요? 이 동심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틀을 천장에 심으면 조명을 자유자재로 옮길 수 있고, 다 이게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여러 가지 조명들이 있는데 내가 커스텀에서 여러 가지 조명을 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하나의 전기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길을 먼저 작업해 놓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 조명을 단다. 그런 의미의 조명이라서 앞으로 마그네틱의 수요는 계속 있을 겁니다. 자, 저희가 전원선을 꼽을 겁니다. 스타트 부분 다 원터치로 되어 있거든요. 들어가줬죠? 그리고 마개를 막은 다음에 피스가 잘 들어가라고 아까 피스 구멍을 살짝 뚫어 놨어요. 한번 씌워 볼게요. 그리고 아까 그 피스 구멍으로 천장에 한 4포인트 정도 박아줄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목작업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목틀 안에 심을 라왕 다루기로 해놨어요. 그래서 엄청 견고하게 박히거든요. 절대 뭐 떨어질 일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쭉 연결해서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이게 일자 연결대, 말 그대로 일자로 레일과 레일을 연결해주는 부속품입니다. 3m 하나 지르고 또 3m 하나 지를 거예요. 그 사이에 들어가주는 장치. 이 원리만 아시면 되게 뭐 설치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제가 설치하는 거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쪽 지점이 등 이제 레일 하나 두 번째 시작하는 부분이에요. 요 사이에 일자 연결대를 꽂아 주시라. 딸깍 딸깍. 이렇게 하면 레일이 쭉 연결이 돼요. 마그네틱은 이 전원 스타트 부분, 이거 전선만 안으로 쑥 들어가게 만들면 뭐 문제될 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만 좀 신경 써주시면 돼요. 자, 안전기는 뒤에 보시면 저희가 설치를 해놨고, 조명이죠. 얇고 슬림합니다. 그리고 광량도 좋아요. 요거를 저희 레일 설치하는데 딱 꽂아 주시면 안 나오죠? 안 나오는 건 극성이 바뀌어서 그래요. 지금 이게 극성이 있습니다. 이게 안 나오면 돌리시면 돼. 돌려서 꽂으시라. 자, 꽂아주시면 돼요. 안 나오죠? 돌리시라. 자, 마그네틱 설치가 끝났고, 자, 전원 투입하고 조명까지 설치했습니다. 마그네틱의 수요는 계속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들고 있는 거, 이게 좀 뭐 얇은 뭐 초슬림 마그네틱이고, 요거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10mm 마그네틱입니다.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도 있거든요. 큰 사이즈의 이제 장점은 이제 광량이 풍부하다는 점, 그런 점이 있는데, 저는 이 10mm 마그네틱이 앞으로 주거 마그네틱의 스탠다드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유는 지금 설치해 놓은 거 보시면 틀 자체가 얇기 때문에 엣지스러운 멋이 납니다. 멋이 나고, 그리고 주거에 쓸 수 있는 광량도 충분하거든요. 얇은 마그네틱을 써보면 얘네들은 실질적으로 메인으로 쓰기 좀 딸려요. 딸리고 해서 저희가 좀 서브로 연출을 많이 하고, 스탠다드는 이틀 이틀 한번 사용해 보시라. 디자인도 잡으면서 광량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간격은 어떤 기준으로 설치하신 거예요?
이 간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디님 이쪽 보시면 뒤에 백판이 다 가구지 않습니까? 가구랑 뭐 냉장고 장이랑 이렇게 쭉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보통 가구에서 한 400 정도 띄웁니다. 400 정도 띄우고 얘랑 얘 사이의 간격은 제가 한 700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가구에서 한 400 정도 나오시고 통로 사이즈에 비례해서 한 600에서 한 800 정도 이렇게 건너뛰기 해갖고 두 줄로 지르시면 아마 좀 예쁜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마그네틱 레일 조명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 지금 인테리어 조명 디자인으로 연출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 히트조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
요를레일리후 요를레일리후 요를레일 조명쿠 요를레일 조명쿠 요를레일 조명쿠 구독 좋아요는 레일 말고 오늘 부탁합니다.